안녕하세요. 달그닥TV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지자체별로 한 달 여행하기를 시작하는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29일까지 원하는 지역의 인근 숙소에 머물면서 자유여행도 하고 숙박비와 체험비를 최대 227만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한 달 여행하기 지원금으로 1,500만원까지 받아봤다는 사례가 알려지면서 한 달 여행하기에 대한 관심이 더욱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미리 살아보면서 귀농귀촌 준비를 하고 싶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름 휴가 시즌을 맞아 특별한 한 달 여행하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다양한 지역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며칠간의 짧은 여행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아쉬움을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특정 지역에 머물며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게 요즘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특히 지방에서는 농촌 인구가 서울 또는 수도권으로 이탈하는 지역 소멸 문제를 극복할 하나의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전국 한 달 여행하기입니다. 제가 해마다 한 달 여행하기 프로그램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직접 이용을 해보셨다는 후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는데요. 지자체들이 숙박비와 체험비를 지원해주면 신청자는 일정 기간 그 지역에 머물면서 할 일을 하고 그 지역의 홍보를 위한 최소한의 활동을 하면 되는 건데, 공공주택에 당장 들어갈 수 없다면 타 지역에서 한 달 여행하기를 통해서 힐링과 동시에 워라밸을 챙기는 것도 의미 있는 경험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드림 한 달 여행하기 목적지를 찾아보세요. 한 달 여행하기는 단순한 장기 여행을 넘어섭니다. 먼저 깊이 있는 지역 경험이 가능합니다. 며칠 만에 훑고 지나가는 관광이 아니라 한 달이라는 시간을 통해 그 지역의 문화를 느끼고 숨겨진 맛집과 명소를 발견하며 동네 주민들과 소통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둘째, 진정한 힐링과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명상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온전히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셋째, 많은 지자체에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숙박비는 물론 체험비, 거기다 여행자 보험료까지 지원받아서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면서도 더욱 풍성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귀농귀촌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해당 지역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현재 지자체별로 일주일 또는 한 달 여행하기를 신청받고 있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볼 테니까 각 지역마다 어떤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는 경남 거창군입니다. 거창군의 우수한 관광자원을 널리 홍보하고 체류형 여행 분위기 확산을 위해 실시하는 2025년 거창에서 한 달 여행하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여행기간은 7월 21일부터 8월 31일까지고 거창에서 4박 이상 29박 이하 동안 머무르길 바라는 만 19세 이상 경남 지역 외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선정이 되시면 하루 7만원의 숙박비, 그리고 1인당 7만원 또는 10만원의 체험비, 거기다가 1인당 2만원의 보험료, 1회 3시간 이용할 수 있는 관광택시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6월 30일 저녁 6시 전까지 이메일 신청, 온라인 신청, 우편 신청 중 하나를 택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기타 궁금한 점은 거창군 관광정책 담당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지원금액 예시를 보시면 2명이 29박을 했을 경우에 1일 7만원씩 숙박비 203만원에 체험비 20만원과 보험료 2만원을 포함해서 최대 227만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숙박비와 체험비 모두 실비 지원을 받는 거고 식비와 교통비 등은 참가자 부담입니다. 숙박시설은 참가자 자율 선택을 하면 되는데 호텔, 콘도, 펜션, 민박 등 업종 제한은 없지만 미등록 업체는 제외이고 템플스테이는 숙박비 지원이 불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참가자가 만 19세 미만 자녀와 동반 참가할 경우에는 만 19세 미만 자녀에 대해서는 숙박비와 체험비 지원이 안 될 거라고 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두 번째는 경남 산청군입니다. 2025년 경남 산청 한 달 여행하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활동 기간은 7월 31일까지이고 산청에서 최대 29일 동안 머무르기 바라는 만 19세 이상 경남 지역 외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선정이 되시면 1일당 7만원의 숙박비, 그리고 1인당 7만원 또는 10만원의 체험비, 거기다 1인당 2만원의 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6월 30일까지 이메일 신청, 우편 신청 중 하나를 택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한방약초 힐링산업 육성사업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충북 괴산군입니다. 괴산에서 일주일 살아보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여행 기간은 7월 10일부터 9월 30일까지이고 괴산에서 6박 7일 동안 머무르길 바라는 만 19세 이상 충북 지역 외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선정이 되시면 1일당 7만원의 숙박비, 그리고 1인당 2만원의 체험활동비, 1인당 2만원의 여행자 보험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7월 7일까지 이메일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괴산군청 문화체육관광과 관광정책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원금액 예시를 보시면 두 명이 6박을 했을 경우 숙박비 42만원에 체험비 24만원과 보험료 4만원을 포함해서 최대 70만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숙박시설은 괴산군 내 허가받은 관광펜션 또는 야영장 등을 이용해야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네 번째는 경남 고성군입니다. 2025년 경남 고성 한 달살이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활동기간은 8월 31일까지이고 고성에서 4박 이상 29박 이하 동안 머무르길 바라는 만 19세 이상 경남 지역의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선정이 되시면 1일당 7만원의 숙박비, 그리고 1인당 7만원 또는 10만원의 체험비, 거기다 1인당 2만원의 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7월 31일 전까지 이메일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트립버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2025년 한달살기 공짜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한 달 여행하기가 지자체별로 1차, 2차, 3차에 나눠서 신청을 받고 있는 곳도 있고, 올해 처음 신청을 받게 된 곳도 있고, 그리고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나눠서 신청을 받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올여름 여러분은 어떤 한 달 살기를 꿈꾸시나요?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공간에서 나 자신을 재발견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한 달 살기 계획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고 있는 곳도 있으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좋은 기회들 놓치지 마시고 꼭 지원하셔서 지원금도 받고 즐겁게 여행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한 달 살기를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달 여행하기 그리고 농촌에서 살아보기 이런 것들은 농촌에서 미리 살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앞으로도 모집 소식이 들리는 대로 제가 이렇게 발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 달그닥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놔주시면 소식들을 제일 발빠르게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